제이 선에 들어 머뭅니다. 제삼 선에 들어 머뭅니다. 제사 선에 들어 머뭅니다. 도반이여, 이것이 지금 여기에서 열반이라고 세존께서 방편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제이 선에서는 일으킨 생각, 생각과 지속적 고찰, thinking과 pondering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이 선부터 진정한 선, 자나에 해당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선에서도 느낌인 희열과 행복, 이 느낌은 있습니다. 제삼 선, 삼 선에서는 희열이라는 느낌이 없어지고 여기는 행복이라는 보다 고양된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선에서는 행복이라는 그런 느낌도 없어지고 행복보다 더 고양된 느낌인, 그리고 대립적인 기운들이 없어진 느낌인 진정한 행복인 평정, 평온이나 평정이라는 이것도 느낌입니다. 느낌이 존재합니다. 이 평온이나 평정이라는 이 느낌, 이 느낌은 어디까지 계속되냐면 여기 비상비비상처까지. 그래서 공무변처, 식무변처, 무소유처, 비상비비상처, 이곳에서도 항상 평온이나 평정이라는 느낌이 계속되기 때문에 무색계 사선은 어디에 해당되냐면 색계 사선과 같은 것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비상비비상처까지 이것은 바로 열반, 해탈, 해탈 열반을 붓다께서는 빠리야예나 방편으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Sanya Vedayita Nirodhang Upasampajja Viharati. A bhikkhu enters and dwells in the cessation of perception and feeling. 다시 도반이여, 비구는 일체 비상 비비상처, 여기 상이라는 것은 산냐를 말합니다. 여기 산냐.
이 산냐가 바로 상인데 이 상이 바로 지각이라든가 perception 혹은 인식을 말합니다. 웨다이따, 이 웨다이따라는 것은 느껴진 것인데 이것은 웨다나와 같습니다. 느낌, 지각되는 것과 느껴지는 것, perception, 지각과 느낌인데 이 느낌이라는 것은 십이연기에서 무명행식, 육입, 촉, 수할 때 수입니다. 느낌. 이 perception이라는 것은 우리가 근경식, 감각기관과 감각 대상이 촉해가지고 삼사화합에서 느낌이 일어나고 거기 인식이 또한 일어납니다. 최종적으로는 십이연기에서 이 느낌의 가지가 멸에 든다. 이 멸이 바로 열반인데 멸에 들면 십이연기, 십이연기가 부서집니다. 그러면 십이연기라는 것은 이 고통, 이 고의 일어나고 사라짐, 생멸을 밝히는 구조인데 이 고가 일어나서 사라지는 것, 이것이 바로 없어지기 때문에 고에서 해탈하고 그리고 탐진치가 없는 상태가 되면서 열반에 드는 것입니다. 이 상수멸은 색계사선과 무색계사선이 되면서 심해탈과 해해탈이 극히 미묘한 상태에 접어들다가 인식과 느낌이 끊어지는 그러한 단계를 상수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상수멸까지 아나파나사티, 우리에게 가장 가까이 있는 이 숨을 통해서 그것을 통찰함으로써 상수멸까지 도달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바로 이 숨이 되는 것입니다. 어, 비크 비구는 enters, 들어서 dwells, 머문다 in the cessation. 이 cessation이 바로 소멸입니다. 멸 of perception, 인식과 and feeling, 느낌, 상수멸. 그래서 상수멸을 영어로는 the cessation of perception and feeling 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통찰지로서 사성제를 본튀, 번뇌를 남김없이 소멸합니다. 빠냐야, 빠냐의 국격입니다. 통찰지를 가지고 그것을 dis와, 스와 절대 분사를 썼습니다.
영어로는 완료 분사구문 having seen입니다. 아사와 통찰지로 본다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무상하고 모든 법이 그리고 고이고 무아 실체가 없다는 것을 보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번뇌 탐진치가 빠리키나, 이 키나라는 것은 소멸한이란 뜻인데 빠리를 쓰게 되면 두루, 그러니까 완전히 소멸하게 된다는 겁니다. 혼띠. 그래서 이 무상을 관찰해서 생기는 열반의 특상, 특성이 무상 아니미따. 이미지라든가 representation, 이미지라든가 표상이 없어집니다. 고를 관찰하게 되면 일체가 고이기 때문에 무원, 이 원이라는 것은 원하는 건데 갈애입니다. 갈애가 없어진다. 이 갈애라는 것은 십이연기에서 수, 애 취할 때 애를 말합니다. 이 애가 뭐냐면 애증의 노름인데 애라는 것은 좋은 것은 끌어다니고 탐, 싫은 것은 밀어내는 탐진의 노름, 이게 바로 애가 됩니다. 그래서 십이연기가 끊어지는 겁니다. 무아를 통찰하게 되면 여기서 공성, 모든 것이 비어있다는 무실체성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해탈 열반의 세 가지 속성, 무상, 아니미따, 그리고 무원, 아빠니히따, 원함이 없어지고 갈애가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수냐따, 이제 공성을 체득하게 됨으로써 해탈 열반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And having seen with wisdom, 통찰지로 보고 나면 his taints, 그의 번뇌는 uh, utterly, utterly는 totally, 완전히 destroyed, 파괴되는 것입니다. 도반이여, 이것이 지금 여기에서의 열반이라고 세존께서 방편 없이 비방편으로 완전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방편 없이가 니빠리야예난데 이 빠리야야가 방편이고 닙, 닙을 쓰게 되면 닙은 없다는 겁니다. Without. 그래서 영어로는 이는 non, non이 바로 비가 되는데 non-provisional sense, 비방편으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양면해탈, 우바또바가 위무띠입니다. 우바또는 둘 다 both란 뜻이고 바가는 부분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양면 위무띠 해탈입니다. 양면 해탈이라는 것은 심해탈하고 해해탈을 말하는 겁니다. 해탈 열반이기 때문에 두 말은 같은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해탈과 열반. 근데 해탈 열반이라고는 하지만 열반 해탈이라고는 하지 않기 때문에 굳이 순서를 정한다면 해탈을 먼저 다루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경에서도 이 전 경에 양면 해탈이 나오고 이 경에 지금 여기에서 열반이 나온 겁니다. 디타 담마, 보여진 법이 니빠나, 지금 여기에서의 열반이라는 뜻이 됩니다. 우리가 이 초선에서도 심해탈과 해탈이 일어나는데, 심해탈이라는 것은 째또 이무띠, 심해탈은 탐진할 때 탐과 진이 없어지는 겁니다. 약해지거나 없어진다. 탐은 끌어당기는 거, 탐욕이고, 진은 밀어내는 것, 이것은 분노. 그래서 탐은 끌어당김, 분노는 밀어냄. 해해탈이라는 것은 빤냐 의무띠, 빤냐는 치가 없어지는 겁니다. 이 치라는 것은 미망, 미혹된 망상. 이 치가 없어지게 되면 십이연기의 맨 앞에 있는 무명, 이 무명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십이연기가 돌아가지 않고 십이연기에서 벗어나는 것, 해탈, 그 벗어난 상태가 열반이 되어집니다. 이 선에서도 심해탈과 해해탈, 열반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삼 선에서도 심해탈과 해해탈, 사 선에서도 심해탈과 해해탈이 더 심화됩니다. 이 사선정과 같은 차원의 선정이 공무변처, 식무변처, 무소유처, 처, 비상비비상처에서 심해탈과 해해탈이 거의 완성이 되는데 완전하지는 않다. 그 완전하지 않다. 그것을 바로 방편으로 임시로란 뜻입니다. 이 상수멸에서는 심해탈과 해해탈이 완전하게 일어나서 상수멸에서는 수, 느낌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상, 인식이나 지각도 없어집니다. 그래서 상수멸에서 해탈 열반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밑에 초선부터 항상 법이라는 것은 건너뛰는 게 없습니다. 아누빠다, 이 빠다는 풋, 발, 아누는 따라서란 뜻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발자국이 하나 있으면 요것 다음에 그 다음 발자국, 요것 다음에 그 다음 발자국, 그 다음 발자국 이렇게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수멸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초선부터 시작이 돼서 이선, 삼선, 사선, 공무변처, 식무변처, 무소유처, 비성, 비비상처. 그 다음에 아누, 뿌빠. 이 뿌빠는 before의 뜻이에요. 전. 아누는 따라서, 그 전의 것을 따라서 이렇게 쭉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선을 따라서 이선, 삼선 이렇게 해서 상수멸까지 아누뿌빠나 아누빠다로 수행한다.